아멘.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레위 지파, 레위 사람들이 거할 성읍에 대해 가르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사십 년 광야 생활을 거의 다 끝마치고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이 내려 보이는 모압 땅에 멈춰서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제 보았듯이 거기서 모압 여인과 음행하고 하나님을 떠나 바알을 섬기던 실수를 범하기도 하였지만 이런저런 우여곡절이 다 마무리가 되어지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 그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땅 들어가면 이렇게 정복하고 이렇게 땅을 나누어라 하나님 지침을 다시금 주시는데요. 그 여러 가지 지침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바로 오늘 읽었던 민수기 삼십오 장, 너희 중에 거하는 레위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땅을 분배하여라, 이렇게 성읍을 나눠줘라 라는 지침을 주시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총 마흔여덟 개의 성읍이 레위인들에게 지급이 되어야 되고요. 그중 여섯 개는 도피성이라고 하는 부지 중에 고의를 가지고 살인하지 않은 자들이 도망쳐서 살아갈 수 있는 성읍을 주라 명령하는 거 볼 수 있는데, 오늘은 이 레위인의 성읍의 규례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은혜의 메시지, 새 대상을 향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의 메시지에 대해서 함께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요, 레위인들을 향한 은혜의 말씀이 선포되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레위인들에게 은혜를 선포하십니까? 레위인들이 살 거처를 마련해 주시는 하나님을 통하여서 우리는 레위인들에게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레위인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전적으로 하나님께 바쳐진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성막에서 그리고 말씀 전하는 사역을 위해서 바쳐진 자들이었는데요. 하나님께 드려졌기 때문에 이들에게는 본래 땅이 지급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덧붙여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너희에게 땅은 주지 않겠지만 너희가 살아갈 거처와 모든 쓸 것과 먹을 것들은 내가 책임져 주겠다. 내가 너희의 기업이 될 것이다. 세상 눈에 보이는 것이 너희의 기업, 땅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 여호와가 너희의 기업이 되게 되어 주겠다. 하나님 약속해 주셨는데 그 약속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한 하나하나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전적으로 드려진 자들, 주의 일을 감당하고자 작정한 자들에게는 하나님 어떤 은총을 주시느냐? 바로 그 모든 쓸 것을 넉넉히 채워주시겠다 약속하셨고 실행해 나가시는 그 모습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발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은혜 베푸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게 무엇이냐? 바로 레위인들을 각 지파마다 흩어져 살아가게 하심으로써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 베풀어 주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마흔여덟 개의 성읍으로 레위인들을 흩으셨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흩어져 살아가게 하셨을까요? 바로 레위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이 레위인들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레위인들을 흩어 살아가게 하였음을 우리는 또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남유다 백성들이 멸망당하는데요, 그때 시절의 한 특징이 무엇이었느냐? 레위인들을 돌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레위인들에게 줘야 될 어떤 노급이나 월급이나 또는 생활의 필수품들을 이스라엘 백성들 제공하지 않는데요. 그렇게 하면서 어떤 문제가 생겼느냐? 레위인들이 자신의 역할들을 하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역할이었느냐? 특별히 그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서서 함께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을 감당했어야 되는데, 레위인들이 그 일을 감당하지 않기 시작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되어졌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았고 그들은 더 깊은 타락의 자리로 들어가서 결국에는 하나님께 심판받는 것으로, 이방민족의 침략을 통해서 멸망당하는 것으로서 그 삶이 마무리되었다. 그렇게 성경이 말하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이 들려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일 것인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이 축복이요 영광일 것인데, 그 역할을 감당하게 하신, 했던 이들이 누구였느냐? 바로 레위 지파 사람들이었고, 그것을 흩은 자들이 바로 하나님이셨다. 말씀을 들릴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그게 바로 레위인들의 성읍이지 않을까 우리 돌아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로 어떤 은혜가 베풀어지느냐? 바로 부지 중에 살인한 자들, 부지 중에 실수했던 자들을 향하여서 하나님 또다시 기회를 주시는, 또다시 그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은총이 베풀어지고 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도피성, 사실은 없어도 되는 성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렇죠? 부지 중에 살인한 것도 살인이지 않겠습니까? 자기가 실수해서 누군가를 해야 했다면 벌을 받는 것이 어쩌면 당연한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굳이 하나님께서는 도피성이라고 하는 여섯 개의 성읍을 지정하셔서 부지 중에 범죄하였을지라도 그 인생을 불쌍히 여겨주어라.
부지 중에 잘못을 범하였을지라도 그 영혼을 돌보고 아껴주어라. 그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도피성을 만들어 그들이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친히 열어주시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실패한 자들에게 또다시 기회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총이 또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에 등장하는 것이라 돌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모든 새 은혜가 또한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이지 않을까 함께 묵상하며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할 것이다. 그 은혜 받아 우리도 살아가는 인생들일 것인데, 하나님, 레위인들과 같이 우리의 인생을 돌봐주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나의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일 것인데 그 은혜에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는 은총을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또한 감사드립니다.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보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을 것인데 하나님 은혜 주셔서 이렇게 말씀도 듣고 기도도 하고 하나님 일 감당하며 살아가는 것일진데 하나님 주신 이 은혜 온전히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실수 많은 우리들인데 날마다 또다시 기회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날마다 넘어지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일 것인데 우리 주님 우리의 도피성이 되어 주셔서 다시금 살아갈 수 있는 기회 주시고 힘 주시고 용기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은혜 기억하면서 다시금 죄악의 자리에서 일어서, 일어나 하나님을 잘 섬기고 주의 길 걸어가는 우리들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